으, 꼼짝지 아빠다. 으, 꼼짝지 아빠다. 아빠한테 침 뱉어. 으, 아빠 손에 침. <laughs> 잘했어요, 껌딱지 아빠. 응? 아침부터. 아침부터 터미타임 잘하지? 이구. 기고 싶어서 엄청 발버둥 칩니다. 어, 기어봐. 응? 기어봐요. 음, 안 귀여져? 안 귀여져요? 음, 어이, 해봐요. 아이고, 안 돼. 아이고, 안 돼. 아이고, 안 돼. 알았어, 알았어. 손 가지고 놀기 좋아요? 싹 다요. 내 마음의 사랑이. 아직은 장난감들보다 손이 좋은 로아핑. 싹싹싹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내 방울. 오늘은 꼭 발톱을 깎아보겠습니다. 아이고. 로아가 힘 줘봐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도와줄게, 엄마. 자, 발을 하나, 하나, 둘, 슈! 잘하면서 왜 그래요? 잘하면서, 잘하면서. 울음이 또 꽂혔네? 응?
까꾸. 까꾸.
맘마, 맘마 먹을까? 맘마 먹을까요? 아침부터 배가 고팠는지 엄청 허겁지겁 먹습니다. 손을 어떻게 할지 주체를 못하고 있어요. 응? 어머, 세상 행복한 얼굴로 바뀌었어요? 어? <laughs> 세상 행복한 얼굴로 바뀌었어요? 외할미가 로아 이거 가지고 놀으라고 선물을 보내왔습니다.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. 오리가 계속 움직이는 것 같은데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들어있어서 간단하게 조립을 할 거예요. 여기까지 해줬어요. 이제 대박이다. <laughs> 완전 귀엽다. 놀이기구 같아. 헐, 엄청 귀여운데? 이거?
달려라 달려.
외할미 감사합니다. 달려라 달려. 아이고. 로아 엄청 신기하지? 오리들이 계속 움직여요. 어, 이게 뭐야? 어? <laughs> 아이 신기해. 어, 아이 신기해. 아구 신기해. 아구 신기해. 어, 아이고 침 흘린다. 지금 완전 눈을 못 떼고 있습니다. 근데 어른이 봐도 너무 재밌는 장난감이네. 우와. 어, 실눈 뜨고 쳐다본다. 맘마도 다 먹었습니다. 드림하다가 엄마 보고 일어났어? 야미 야미 귀염이 아이고. <laughs> 로아야, 드림 잘했어요? 응? 드림 잘했어요? 아까 잘했어. 아이 잘했어. 응? 아이고 좋아. 캬캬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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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캬캬캬. 아이 신나. 어머 손 빤다. 응? 바로 또 손 빨라고? 로아? 응? 로아 어때요? 응? 어때요? 로아야, 여기 어때요? 으이구, 여기 어때요? 로아 앉아있으니까 어때요? 으이구, 로아야, 어때? 이제 앉는 연습을 조금 해야 돼요. 응? 발가락을 엄청 보네? 응? 어구, 어구, 어구. 아이 신기해. <laughs> 아이 신기해, 로아. 아이 신기해. 아이 신기해라. 응? 와, 이게 뭐야? 오구. 우와, 이게 뭐야? 오리들이네. 로아야, 안녕? 난 키티야. 잘 잤니? 보고 싶었어. 아이크. 응? 응, 짜짜. 또 모빌 보다가 짜증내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. 이제는 더 재밌는 걸 아는 것 같아요. 자, 로아. 봐봐. 아구 잘해. 아이 잘해. 이제 잡는 것도 잘하네. 응? 아구 잘해. 아이 잘해. 아구 잘해. 로아야. 거울이 누구예요? 으이구. 요즘 이 아기상어 책을 엄청 좋아합니다. 이거 해볼까? A, B, B, C, D C, D, E, F, G H, I, J, K, L, M, N, O, P Q, R, S, T, U, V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상어 가족. 응? 너야? <gasps> 와! 너 친구들한테 와봐. 와, 여기 와봐. 우와, 로아야, 안녕? 나 보러 여기 와봐. 응? 이쪽으로. 제가 움직이면 그대로 따라옵니다. 이쪽으로 가면, 응? 고개가 엄청 다시 저 쳐다봐요. 아, <gasps> 로아야. 모빌을 이제 졸린 클래식 모드로 틀어놓고 여기서 이제 낮잠을 자게 합니다. 그럼 혼자서 이제 자요. 졸려서 저렇게 엄청 눈을 비빕니다. 어이? 로아네. 로아 만났어요?
가 있거든.
음, 오늘은 남편이 점심시간에 와서 차슈덮밥을 만들어줬습니다. 완전 맛있어 보인다.
먹어보자.
잘 먹겠습니다. 요즘 로아가 이 머리카락으로 놀아주는 걸 좋아합니다. <laughs> 로아, 가지럽히기! 가지럽히기! 아이 재밌어.
로아야, 로아야,
로아 또 깜딱지 됐어? 눈이 부신가? 왜 이렇게 눈을.
로아야.
로아 또 깜딱지 됐어?
조금 더 있어야 먹겠는데, 그래?
응, 아이 졸려.
졸린 것 같아.
아이고 눈이 감겨?
어, 눈이 졸리면 이러더라.
로아 잘 먹어요.
맛있어요.
아이 맛있어. 음.
음, 음, 말 시키지 마.
어, 어, 미안.
어, 말 시키.
배불러서 기분 좋아요?
배불러서 기분 좋아.
배불러서 기분 좋아요. 로아야.
아까는 졸 기분 좋아졌지.
먹고 잠자고? 응?
아까는 눈도 부시지, 힘도 들지.
<laughs> 아이고 재밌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치. 응? 로아, 잘하는데?
어구 잘하나? 어구 잘하네. 어구 잘하네. 어구 잘하네. 어구 잘하네. 어구 잘하네.
별로.
이렇게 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배로 밀어야지.
그러니까 이 팔, 팔 힘으로 와야 되는데.
팔하고 배로 쭉 밀고 침 흘리고 <laughs> 배로 쭉 코에다 힘주고 배꼽에 힘주고 <laughs>
좋아한다.
<laughs>
힘주고 쭉 와봐.
안 돼?
쭉 와봐.
잘 잤어요.
엄마 가는 데만 쳐다보고 있어요.
응? 뭐야?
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
아이고 귀요미. 로아 손 빨아요. 로아 손 빨아요. 응? 부어지겨. 아이쿠.
운이 좋으면
거의 한, 한 시간 넘게. 그치? 한 시간 넘게 자지. 엄청 잘 자네. 잘 먹겠습니다.
엄청 잤네, 로아가.
한 세 시간을 갑자기 낮잠을 잤습니다. 일어나서 갑자기 뒤집기를 하려고 또.
엄청 잤어, 로아가.
잘 잤어요?
이거 고무장갑 새 거 하나 들여놓을게.
푹 잤어요? 낮잠을 엄청 오래 자더니 배가 고팠나 봐요. 백삼십 밀리리터를 오 분도 안 돼서 다 먹었습니다. 엄청 배고팠나 봐요. 응가하고 최상의 컨디션이 되었습니다. 오, 꼬꼬다. 꼬꼬가 될, 꼬꼬가 출발했다. 와, 꼬꼬가 출발했다. 오늘은 남편이 동파육을 해줬습니다.
할 게 많아서.
요리하랴, <laughs> 일하랴.
요리하랴.
비주얼이 대박입니다. 지금 이제 로아가 잘 때 손톱을 깎아주려고 합니다. 핸드폰 오래 시키고 깎습니다. 삼동합작.
다 했습니다. Good. 양쪽 다 clear. 내려와. 아이고, 누구예요? 로에? 너 누구예요? 응? 아픈 거 나서서 살이 올랐어? 응?
뜬뜬뜬뜬뜬 뜬 뜨뜨뜨뜨뜨.
응? 할머니 간다 이제. 빨리 가. 드림 지키면서 보는 모닝모빌. 오잉.
몇 살 돼야 기어다니지?
이제 좀 있으면 육 개월 되면은.
그치.
아,
뒤집기 하고 나서 기어다니겠네.
맞아요.
쿠, 로아야. 잘 잤어요.
성대모사 왜 이렇게 잘해?
그래 맞아. 다른 아빠 닮는다고 하더라고.
맞아, 맞아.
어쩌겠나? 어?
깜짝 놀랐어요. 너무 똑같아서.
돈 많이 벌어야지 뭐.
그럼.
이거 안 만져야 하는 거 아니야?
음.
가까이 가서 봐.
가봐요.
어, 딱 들어간다.
어? 괜찮아요, 오빠?
로아 영차.
삼십, 삼십만 원 주신대, 아저씨가. <laughs> 아저씨가.
로아 용돈 준대.
뒤집기 하면 삼십만 원 준대.
그렇지.
가자.
가자.
하지마.
가자이. 하, 하지 말래.
멈춰.
아, 아기상어 장난감 풀세트로 가자.
멈춰. 로아야. 잘 잤어요. 로아야. 로아야. 바로 목에 올리네.
삼촌이다. 어, 보는데?
어, 이제 보는데, 이제 보는데.
아니, 로아, 저게 뭐야?
로아야.
저게 뭐야, 로아?
로아야.
<laughs> 로아 까꿍.
로아야.
오, 아이고.
로아 세종으로 갈래? 로아 세종 갈까?
저기 가서 살다 와요.
로아 세종 갈까? 응?
한 한 달만 살다 와. 어.
까꿍 까꿍.
이모.
아줌마. 오, 웃는다.
어, 좋아한다. 좋아해요.
이모.
음, 아줌마래.
아줌마. 아줌마가 좋아하네.
아줌마 엄청 좋아하는데.
아줌마. 이게 재밌지? 재밌지? 아줌마. 그래. 아유, 잘한다.
오빠가 아줌마 같이 생겨서 그래. <laughs> 인석 아줌마 해봐.
아줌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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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줌마를 좋아하네.
아줌마.
아줌마.
일 년 동안 아줌마거든.
일 년 동안 아줌마.
일 년 동안 아줌마거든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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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좋아한다 이제. 어, 말한다. 삼십 벌자.
자, 오늘은 가만히 누워있자.
<laughs>
뒤집기는 내일 하고 오늘, 오늘 누워있자.
삼십 벌자, 로아야. <laughs>
이모가 와요. 응가. 힘.
손 크기 차이 봐.
응. 응가. 그렇지. 응가.
좋아한다.
응가를 하면은 속이 편해요. 그렇지. 머리카락 얘기하니까 잘 먹네. 그렇지. 다 왔어. 다 왔어. 힘을 내. 그렇지. 그렇지. 아우, 잘한다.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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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해. 좋아요?
안 불편해?
좋아하네.
좋아해.
이제야 웃어줘?
울 거야? 어?
좋아해. 아이고.